중소기업들의 애로사항을 전문 컨설턴트들의 상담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비즈니스 지원단 현장 클리닉. 많은 기업들이 사업계획서, 사업계획서 하지만 과연 어떻게 쓰는 것이 잘 쓰는 것인지 확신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기술력에서는 떨어지지 않지만 사업계획서나 피티 실력이 떨어져서 수주나 입찰에서 손해를 보는 기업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런 사업계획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인천지방 중소기업청 비즈니스지원단 김면복 경영지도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만나볼 대동스틸의 사례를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인천 남동구에 위치한 금속 가공업체 대동스틸. 창업 초기 소액이지만 이율이 높은 이금융권 대출을 받아 사업을 시작했고 이후 꾸준한 매출을 올렸지만 이율 높은 대출 사실이 사업에 방해를 주었다.
네, 경영지도사님, 이 화면으로 대동스틸의 이야기를 간략하게 만나봤는데요. 그럼 대동스틸의 컨설팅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어떤 애로사항이 있었나요?
네, 대동스틸은 창업 전 창업 자금이 부족해 소액의 이금융권 캐피탈 대출을 받았는데요. 이런 기록으로 인해서 이후에 대출이 어렵고 기업 신임도에서도 좋지 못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서 살펴본 대로 창업기업의 초기 자금 확보에 대한 문제들이 기업 경쟁력을 감소시키는 상황이 발생했다는 건데요. 또 그 밖의 사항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대동스틸은 정부 지원의 정보 불모지에 놓여 있었죠. 게다가 송 대표가 갖고 있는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스킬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비전 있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서 금융권을 통해서도 안정적으로 대출을 받고 여러 정부 사업에도 참여를 하는 것이었는데요. 마침 창업자가 만 서른아홉 세 이하에 해당이 되어 청년 전용 창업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조건에 부합되어 이 자금을 지원받기 위한 사업계획서 작성에 필요한 자문이 필요했습니다.
네, 사업 초기 대출 자금 문제로 겪게 되는 중소 제조업체들의 문제점이 드러난 사례 같은데요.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화면으로 정리해보고 이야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금속 가공업체 대동스틸은 철강 가공업계에서 충분한 마케팅 경험과 기술력을 보유한 창업자 송대진 씨가 세운 기업입니다. 작지만 내실 있는 운영으로 사업 초기 매출 실적이 꾸준히 증가했고 규모 또한 점진적으로 좋아졌는데요. 하지만 기업 신용도 하락과 사업 계획서 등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게 됐습니다. 이에 송대진 씨는 인천지방 중소기업청 비즈니스 지원단의 현장 클리닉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기로 합니다.
네, 컨설팅 현장을 화면으로 만나봤는데요. 신생기업들이 쉽게 겪을 수 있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인 사업계획서에 대해서 보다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는데요. 바로 사업계획서에 포함되는 주요 내용입니다. 참고해보시고 사업계획서 작성 계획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면 미리 사항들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사업계획서에 포함되는 주요 내용은 첫 번째, 기업가의 경영 능력으로 기업가로서의 적성과 자질, 역량, 창업자의 관련 부문 경험 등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장성입니다. 시장 환경, 경쟁 상태, 시장 진입 가능성, 중장기 수급 전망 등 사업의 성장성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로는 기술성입니다. 제품의 생산 가능성, 품질, 성능 및 하자 여부와 기존 제품에 대한 비교 우위, 생산시설, 원재료 조달 등의 내용이 들어갑니다. 네 번째는 사업성입니다. 적정 수익률 확보 여부 판단을 위한 투자 수익 및 손익 분기 분석 및 자본 조달 구조, 비용 분석, 인력 구성 계획 등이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소요자금의 규모 및 조달 가능성이 기본적으로 담겨져 있어야 할 겁니다.
그럼 현장 클리닉 이후 변화된 대동스틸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동스틸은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기 위해 많은 조사와 분석을 했습니다. 먼저 제품, 능력, 고객, 경로 및 지역 측면으로 핵심 사업 및 주력 제품의 경쟁력을 파악했고 씨이오의 역량도 분석했습니다. 그 밖에도 조직 역량, 산업 분석 및 내부 환경 분석, 시장 성과, 시장 포지셔닝 등 사업계획서에 꼭 필요한 다양한 분석도 했습니다. 또한 추정 손익계산서 작성, 사업전략 수립, 스왓 분석 등 다양한 점검도 이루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대동스틸은 목표했던 사업계획서를 작성, 이러한 사업계획서를 바탕으로 지원기관에서 청년 창업 자금을 지원받았으며 회사도 확장 이전했습니다. 대동스틸은 이렇게 기업의 핵심이 될 수 있는 문제들을 주저하고 미뤄두기보다는 처음부터 컨설팅을 통해 해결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컨설팅을 통해 앞으로의 긍정적 매출도 추정되었는데요. 이천십이 년에는 구억, 이천십삼 년에는 십오억, 이천십사 년에는 이십오억의 매출이 예상됐습니다. 작은 규모라 섣불리 시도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전문가의 도움으로 해결한 대동스틸. 많은 기업들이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동스틸의 사업계획서 컨설팅 사례를 만나봤는데요. 그럼 김면복 경영지도사님, 이 끝으로 대동스틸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조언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대동스틸처럼 자칫 제조업의 경우 경영자들이나 임원진들이 경영이나 사업계획서 같은 문서 작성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컨설팅이 장기적으로는 기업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동스틸의 컨설팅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많은 기업들에게 좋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중소기업들의 어려운 과제를 해결하고 그러한 다양한 사례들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비즈니스 지원단 현장 클리닉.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인천지방 중소기업청 비즈니스 지원단 김면복 경영지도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독일 문학의 최고봉이라 불리는 괴테는 가장 유능한 사람은 배우기에 힘쓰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무엇이든지 배움의 시작, 중간, 끝에는 그 결실이 있지 않나 합니다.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